자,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 교재에 199페이지가 되겠습니다. 가속도와 각가속도가 나오는데 구분이 핵심이 되겠습니다. 이건 너무 중요한 것인데, 자, 우리가 이제 앞에서 도르래를 배웠었는데 그 도르래를 또 연결을 해서 표시할 수 있어야 되고요. 이 연결을 하긴 하는데 앞에서 이제 적용한 내용들을 어떻게 더 확장하는지가 여기서 핵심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회전의 가속도가 나오는데 이 회전의 가속도에서 먼저 다루는 것은 직선 가속도, 접선 가속도라고 하는데 신경 쓸 거 없이 가속도 A라는 것은 얘가 T분의 V-V0 하게 되면 이름에서 얘가 직선이 되겠습니다. 이름해서 도르래로 나타내면 미세한 지점에 있어서 접선과 같다. 직선 가속도라 해도 괜찮고 이름에서 접선 가속도다 라고 해도 괜찮습니다. 미세하게 잘라가지고. 그래서 요렇게 표시된 내용을 하는데, 자, 먼저 이 그림을 보시면은요, 여기에 축이 존재하고요. 축이 존재하는 겁니다. 축이 존재하고 강체가 있습니다. 그런데 요것을 어느 P 지점이라 할게요. 그러면은 P 지점에 의해서 얘가 돌면 요 시점에 어느 순간에 요렇게 표시된 가속도가 이름해서 접선 가속도다. 다른 말로 직선 가속도다. 이제 요런 말이 나오더라도 당황하지 말고 요 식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기억날란가 모르겠는데 여기서 참 재밌는 것은요, 각가속도 알파는 하는 겁니다. 알파는 얘를 다시 한번 더 적으면은 순간으로 표시하겠습니다. dt분의 d 오메가가 되고 다음에 얘가 순간입니다. 다음에 직선의 가속도 A 하게 되면은 요것은 dt분의 dv가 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때까지 배웠던 내용을 총망라하는 것인데 진짜 중요한 식 하나를 끄집어내고자 함이 목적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요, 원운동의 기본 중에 기본이 V라는 것은 뭐가 되는 거 하게 되면은 오메가 R이 돼요. 그러면은요, 요 오메가 R이라는 것을 이용하던 혹은 여기서 오메가라는 것은 R분의 V를 이용해버리면은 우리가 요구하는 핵심으로 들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미리 결론 때리고 들어가겠습니다. 저 접선 가속도, 다시 말해서 직선 가속도와 각 가속도의 관계를 알면 우리 앞에서 도로를 배웠던 것을 그대로 적용이 된다 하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A라는 것은 나는 이 식을 좋아합니다. R, 알파를 좋아합니다. 알파는 R분의 A 해도 괜찮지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것은 요게 뭐 분해하니까 글자가 길어지잖아요. 그래서 나는 요거를 좋아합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그러면은요, 여기서 하는 겁니다. 여기서 직선 가속도 하게 되면은 그냥 한 번 더 너무 중요해서 제가 반복해서 보여주는 겁니다. A라는 것은 뭐가 되는 거 하게 되면은 T분의 V-V0도 괜찮고 순간 하게 되면은 dT분의 dV 해도 괜찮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적용해 볼게요. V가 뭐지요? 오메가 R입니다. 요것을 바꿔버렸을 때 그러면은요, 한 번 더 나타내 버리면은 뭐가 되겠습니까? 얘가 dt분의 d, 자, 여기서 오메가 R에서 R은 상수항 튕겨내버리고 여기서 알파, 여기서 오메가가 남아있지요. 요렇게 나타낼 수 있다고. 그러면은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겁니다. 미소 시간에 각 속도의 변화량 알파다. 아하. 그러면 나와버렸습니다. A는 R, A는 R, 알파. 요렇게 표시할 수 있겠더라가 지금 하고 싶은 말인데, 여러분들 교재 접선 가속도와 각 가속도의 관계 까맣게 칠해진 맨 밑에 예제 바로 위에 A 접선 직선돼 있지요. 가 R 알파 다에다가 별표 치시고 동그라미 치시고 거기다가 암기라고 적어 놓으십시오. 자, 중요하기 때문에 한 번 더 설명하겠습니다. 만약에 각 가속도 알파와 접선의 가속도를 표시하는데 그 관계가 중요한 겁니다. 그러면 알파라는 것은 뭐냐 하게 되면은 dt분의 d 오메가다. 오메가를 다시 한 번 더 쓰면은 r분의 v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요, R은 상수항으로서 끄집어내 볼게 하게 되면은 R분의 1에다가 dt에다가 d V와 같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dt분의 dv가 하게 되면은 미소 시간당 속도 변화량이지요. 그러니까 얘가 가속도 A다라고 하면 알파라는 것은 뭐가 되겠습니까? R분의 A로 표시할 수 있으므로 같은 결과예요. 넘겨버리면은 A라는 것은 R, 알파의 관계가 성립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것을 확인을 해 보시면은요, 이렇게 된다고요.
즉 A라는 것은 dt분의 dv다. V가 뭐라고요? 이건 반드시 암기하고 있어야 됩니다. V가 오메가 R이에요. 를 대입을 하면 R 알파의 형태가 만들어진다 하는 겁니다. 해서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되는데, 이러면서 요 가속도를 우리가 접선 가속도다 혹은 얘를 순간 직선 가속도다 라고 쓸 수 있겠더라 하는 겁니다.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 중요하다는 뜻이에요. 한 번 더. 중요하다는 뜻이에요. 자, 돌았습니다. 헷갈린다는 뜻이고 진짜 중요한 겁니다. 눈으로서 기억하라는 뜻입니다. 자, 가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에 축이 존재하고요. P점의 구심가속도 오래됐습니다. 잊어먹을 때가 됐는데 여기서 중심을 향하는 가속도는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자, 우리 등속 원운동 했을 때 구의 중심을 향하는 가속도 하게 되면은 구심가속도 해보겠습니다. 구심가속도 하게 되면은 이것은 R분의 V제곱 혹은 오메가 제곱 R로 표시할 수 있겠더라. 그냥 참고 삼아 하는 겁니다. 회전체에 있어서 그 점에서 회전하는 방향의 접선 직선 가속도와 구심 가속도를 나타낼 수 있겠더라 하는 겁니다. 자, 해서 표시하면은요, 이것은 R 오메가 제곱 혹은 R분의 V 제곱 하는데 한 가지로 끝내겠습니다. 자, 그래서 장난 한번 쳐볼게요. 도로에서 장난을 쳐볼게요. 사실 이거는 일반 물리학입니다. 그런데 교재에 없습니다. 교재에 없는데 참고해서 요렇게 적용될 거다를 한번 봐놔야 나중에 풀어질 수 있다고요. 자, 일단 연습하겠습니다. 여기서 하는 거예요. 여기서 요거의 질량을 무시하자 하는 겁니다. 무시하자. 그런데 지금 이제 요것을 축으로 해서 1kg과 4kg을 들고 있다가 놔버리면은 얘는 올라가고 얘는 내려오게 되는데 가속도 구하는 방법은 해봤습니다. 어떻게 하는 거 하게 되면은 요것은 요 방향으로 10N이고 마찬가지로 아래로 요것은 40N이 돼요. 요것을 굳이 장난을 쳐버리면은 어떻게 되는 거 하게 되면은 내가 하고자 하는 핵심은 다른 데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요, 이때까지는 요거의 회전을 무시해버렸죠. 회전을 무시했지만 회전까지 고려를 하겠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일단 요것을 요렇게 놔도 괜찮다. 오래됐으니까 복습. 얘가 4입니다. 그러면 얘가 40N이 되겠고요. 요 방향으로 10N이 되는 셈이고 R자 힘 하는 순간 얘가 30N이 되고 질량 총합은 하면은 1 플러스 4 마찬가지로 가속도 하게 되면은요. 가속도가 얼마가 되는 거 하게 되면은 6m per sec 제곱이 돼요.
자, 그러면은 자, 핵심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6m/s 제곱인데 그러면은 이 상태가 얘의 가속도가 6m/s 제곱이고 6m/s 제곱 어디에서나 얘가 6m/s 제곱이다. 미세하게 잘랐을 때의 순간 접선 가속도 혹은 직선 가속도는 어디에서나 6이다 라고 했을 때 요거의 반지름이 지금 현재 3인데 요거의 각 가속도는 얼마냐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공식이 나와야지요. 각 가속도를 구해봐라 하게 되면은 알파라는 것은 뭐가 되는 고 R분의 A 괜찮고 또는 A라는 것은 뭐가 되겠습니까? R 알파가 되겠죠. 이제 확장이 됐다는 거예요. 새로운 내용은 단지 직선 가속도와 회전 각가속도의 관계로부터 표현이 가능한데 조금 더 내용이 확장된 내용을 보겠습니다. R이 뭐냐 하게 되면은 지금 3, 여기서 R, 여기서 가속도가 얘가 6이라고 주어졌으면 여기서 알파, 각가속도 알파라는 것은 얼마? 2 라디안 per sec 제곱의 크기라는 것을 알 수 있겠더라 하는 겁니다. 뭐 내가 지금 이렇게 풀었지만 다양하게 풀어도 괜찮습니다. 여기서 요거와 여기서 요것을 장력 T고 장력 T다 해서 풀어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시간 관계상 너무 중요한 거라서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자, 요것을 A라고 하고요. 요것을 B라고 한다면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A에서 어떻게 되는가? 올라가기 때문에 장력이 크다. T-10. 요것은 물체 운동이 얼마냐? 저기서 보니까 1kg A. 다음 B에서 내려오잖아요. 그러면 40이 장력보다 커야만 내려옵니다. 그러면은 40- T 이것은 뭐냐 하게 되면은 4A라고 표시를 하지요. 그러면은 요 상태에서 지금 가속도를 구하는 거니까 요 관계를 없애기 위해서 더해버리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날아가고요. 뭐냐 하게 되면은 30 요것은 5A로 표시할 수 있고 마찬가지로 가속도는 6m/s 제곱이 되겠고 또 아울러 같은 방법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여기서 A라는 것은 얘가 R 알파에 의해서 A가 계산한 값이 6이고 R이 반지름이 3이잖아요. 그러면은 당연히 여기서 알파의 크기라는 것을 계산이 되는데 2 라디안 per sec 제곱으로 쓸 수 있겠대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 다양한 유형의 문제들 마음대로 적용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렇게 적용이 되는 과정에 있어서 공식을 한번 기억해 보겠습니다.